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또 제36회 2019년도에 치러졌었던 우리 3급 국어 교정문제 풀이를 계속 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7번 문제죠. 자, 한번 봅시다. 자, 어제 보니 동생은 말을 참 잘하던데 넌 왜 그리 말주변이 없을까? 이렇게 물었죠. 예. 어제 보니 동생은 말을 참 잘하던데. 자, 잘하던데 밑줄 쫙입니다. 자, 여기서요. 자, 든, 던 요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예, 어미의 든, 던. 자, 여기서는요, 드는 주로 선택, 뭐 이거 하든 저거 하든, 뭐 사과든 복숭아든 네가 원하는 거 가져, 뭐 이런 식의 어떤 선택. 그래서 이 드는 든지로도 바꿔지죠. 예, 뭐뭐 든, 뭐 사과든 복숭아든, 아니면 사과든지 복숭아든지, 뭐 이런 식으로 든이고, 더는 과거입니다. 과거. 자, 그렇죠? 그래서 뭐뭐 하던데, 예, 또 뭐뭐 하던, 예, 이런 식의 더는 과거 의미가 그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보니, 그렇죠? 어제 보니 과거죠. 어제 보니 동생은 참 말을 잘하던데죠. 잘하던데, 예, 어제 과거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하던데를 잘하던데로 바꿔줘야 되죠. 넌 왜 그리 말주변이 없을까? 예, 그렇죠. 잘하다. 그래서 잘하던데, 예, 그렇게 했죠. 뭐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너 그림을 잘 그렸던데 그거 여기 걸자. 뭐 이렇게 할 때 잘 그렸던데, 또 그렸던데죠. 예, 과거의 의미가 포함된 것이 던. 그리고 드는 선택, 예, 선택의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음악을 듣고 싶든 영화를 보고 싶든 음악을 듣고 싶든가 또 영화를 보고 싶든가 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일이다. 뭐 어떤 그 선택적인 그런 의미가 들어갈 때는 든자가 들어가죠. 예. 걸어서든 아니면 달려서든 제 시간에만 오너라. 예, 그렇죠? 걸어서든지 달려서든지 이런 어떤 선택적인 의미가 들어갈 때는 든, 그리고 과거 의미가 들어갈 때는 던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집에 누가 있든 할 때 이 든이 아니라 이 던이죠. 예, 그렇죠? 누가 있더냐 뭐 그런 식으로 던은 과거의 의미가 포함된 어미다. 자, 그 다음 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먼지털이 없이 어떻게 청소를 해? 자, 먼지털이 없이 어떻게 청소를 하느냐 이거죠. 자, 여기서는 손댈 게 먼지털이밖에 없죠. 자, 먼지털이, 그걸 어떻게 고치라는 뜻이죠? 예, 먼지털이가 아니라 먼지떨이입니다. 떨이. 자, 먼지떨이, 재떨이. 자, 여러분들, 자, 이 털다와 떨다 요걸 정확하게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털다는요, 이 흔드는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흔드는 행위. 그 다음에 떨다는 떨어지게 하다. 예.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자, 옷은 터는 겁니다. 옷을 털어서 먼지를 떠는 거죠. 예, 옷을 털어서 먼지가 떨어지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옷을 털어서 먼지를 떨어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먼지는 먼지털이가 아니라 먼지떨이죠. 그래서 재떨이도 재털이가 아니죠. 재는 떨어내는 거지 터는 게 아니죠. 예, 그렇죠? 자, 모자에 눈이 쌓였습니다. 예, 모자에 눈이 쌓였을 때 어떻게 하죠? 모자는 털어서, 예, 모자는 이렇게 흔드는 거니까, 예, 모자를 털어서 그 모자에 묻은 눈을 떨어내는 겁니다. 그렇죠? 모자를 흔들어서 그 눈을 떨어냈다. 그렇죠? 자, 신발에 먼지가 많이 묻었습니다. 막 흙 같은 거 많이 묻어 있죠? 이럴 때 어떻게 하죠? 신발을 털어서, 그죠? 신발을 털어서 먼지를 떨어내는 것이다. 그 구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먼지 묻은 옷은, 예, 터는 거예요. 터는 거. 그렇죠? 예, 옷은 터는 것이다.
자, 그 다음 9번을 봅시다. 9번. 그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쥐어짜느라 밤을 새웠다. 자, 새로운 아이디어, 아이디어죠. 예, 아이디어를 쥐어짜다. 예, 쥐어짜다가 아니라 쥐어짜다죠. 예, 쥐어짜느라. 그래서 쥐어짜다를 쥐어짜다. 예, 쥐어짜느라를 쥐어짜느라로 바꿔줘야 되죠. 그리고 밤을 새우다죠. 그래서 세웠다. 예, 그리고 밤이 새다. 예, 밤이 새는 거고 밤을 새우는 것이다. 이때 새는 아이 새자죠. 예, 그렇게 아시고, 자, 쥐어짜다. 예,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 쥐여가 될 때가 있습니다. 뭐냐면 쥐게 하다. 이게 쥐이다죠. 예, 그러니까 쥐다의 사동사가 쥐이다입니다. 그래서 자, 그 사람은 아내에게 쥐어 살고 있다. 일때는 쥐어 살고 있답니다. 쥐어. 그러니까 꼭 아내에게 예, 쥐어서 살고 있다. 예, 쥐이다. 자, 여기서는 이 쥐이다는 사동사이기도 하고 또 피동사이기도 하고 두 가지 모습을 다 갖고 있네요. 그죠? 예, 쥐이다. 이거는 쥐게 하다. 아니면 쥐임을 당하다. 예, 두 가지 의미가. 자, 여기서는 피동이네요. 그죠? 그 사람은 아내에게 쥐어 살아서 꼼짝도 못하고 있다. 일때는 쥐어. 그렇죠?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죠. 어머니는 아들에게 10만 원을 손에 쥐어 보냈다. 예, 일때는 쥐게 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때는 사동이네요. 그죠? 예, 쥐이다. 이때는 쥐어 보내다. 예, 그래서 쥐이다는 사동도 있고 피동도 있고, 예, 그렇게 된다라는 것 아시면 됩니다. 자, 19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19번 슬라이드 봅시다. 자, 이제는 10번이죠. 자, 쟤는 왜 쓸데없는 걸 자꾸 하제? 자, 여기서도 제. 자, 어떤 죄를 건드려야 되느냐. 자, 앞에 제, 여기 지읒 야이, 예, 지읒 야이의 제, 이거는요, 저 아이의 준말이죠. 예, 저 아이. 예. 쟤는 왜 쓸데없는, 쓸데없다. 이거 붙여져 있는 하나의 단어입니다. 예, 쓸데없는 걸 자꾸 하제. 자, 하제. 이거를 고치셔야 되죠. 하제. 여기는 지읒 야이제로 돼 있는데 이거를 지읒 아이제로 바꿔주셔야 되죠. 하제. 하자고 해. 예, 하자고 해. 이게 줄어서 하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아이가 왜 자꾸 이 쓸데없는 걸 자꾸 하자고 하느냐, 뭐 이 뜻이죠. 예, 하재, 아이 제, 하재를 아이 제자로 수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뭐 이런 게 있죠. 그쪽에서 자꾸 약속을 취소하재, 예, 취소하자고 해, 뭐 이런 뜻이죠. 그 사람이 자기랑 놀러 가재, 아이 제자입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뭐, 예, 이런 게 있죠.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럴 때 뗄래야 맞습니까? 아닙니다. 예, 뗄래야가 아니라 때려야, 예, 때려야죠. 예, 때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뭐 이렇게 할 때 때, 어이 떼자죠. 예, 때려야. 예, 또 때려야는 뭐뭐 때려고 하여야, 이게 줄어서 된 말이죠. 그렇죠? 뗄래야 뗄 수 없다. 그러니까 때려야 뗄 수 없다. 자, 그 사람은 성격이 좋아서 미워하려야 미워할 수 없다. 이건 미워할래야 안 됩니다. 미워하려야 할 수 없다. 금강산은 갈래야 갈 수 없다? 아니죠. 예. 가려야 갈 수 없다. 예. 이런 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11번 문제 봅시다. 자, 행사에 필요한 음식량을 가늠하기가 어렵군. 자, 행사에 필요한 음식량. 음식량 딱 눈에 들어오죠. 양, 그냥 양입니까? 리을이 붙은 량입니까? 예, 바로 리을이 붙은 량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렇죠? 자, 여러분, 양과 리을이 붙은 량, 요거 구분하는 거 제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리을이 붙은 량, 요거는 한자에만 붙습니다. 한자 단어. 자, 여기서 음식, 이거 한자입니다. 그렇죠? 음식 한자죠. 한자에는 리을 량이 붙습니다. 그리고 한자가 아닌 순수한 우리 고유어라든지 외래어일 때는 그냥 양이 붙죠. 예, 근데 이 음식은 한자이기 때문에 리을에 량이 붙습니다. 자, 수출. 자, 수출량. 예, 리을의 량입니까? 이응의 양입니까? 예, 수출 한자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리을의 량이 붙는다는 것. 이 한자냐 한글이냐 또 외래어냐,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 하늘 보니까 아주 구름량이 많아서 비가 올 것 같아. 할 때 구름량 리을의 양입니까? 아니면 이응의 양입니까? 예, 구름양. 구름 한글입니까? 외래어입니까? 아니면 한자입니까? 구름 순 한글이죠. 그래서 구름 양입니다. 구름 양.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오늘 뭐 일량이 너무 많다 할 때 일량입니까? 일양입니까? 예, 일, 이것도 순수 우리나라 말이죠. 그래서 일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물량 공세를 하다 할 때 물량, 이때는 물이 한자이기 때문에 리을의 량이죠. 자, 그러나 자, 밥을 안 칠 때 물량 조절을 잘 해야 한다. 그렇죠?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너무 밥이 질어질 수도 있고, 너무 적으면 또 고두밥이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잘 조절해야 되는데, 이때 물량, 이때 물은 순 한글이기 때문에 물양으로 적어 주셔야 하죠. 자, 그런 것도. 그 다음에 뭐 에너지 양, 이건 어떻게 되죠? 에너지는 외래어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그냥 양이죠. 예, 그렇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행사에 필요한 음식량을 가늠하기가 어렵다. 자, 가늠. 자, 요것도 가늠하다가 있고 가름하다가 있고 갈음하다가 있죠. 예, 요것도 시험에 종종 잘 나오니까 잘 챙겨 주셔야 되죠. 우선은 갈음. 갈음은 여러분 갈다 있죠. 갈다. 뭐 새로운 것으로 갈다. 뭐 갈아치우다 할 때 이 갈다. 이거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것으로 대체하는 거, 예, 무엇을 대신하는 거, 이때가 갈음이죠. 그래서 우리 인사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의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는 것으로 치사를 가름합니다. 가름하겠습니다. 이때는 갈음이죠. 예, 그거로 대신하겠다. 이런 것이고, 가름, 가름하다는 어떻게 되죠? 자, 가름은 어디서 나옵니까? 예, 이건 가르다. 예, 이것과 저것을 이렇게 갈라놓는 거, 가르다에서 나온 명사 형태죠. 그래서 가름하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선수들의 투지가 승패를 가르죠. 예, 승패를 가르는 거니까 가름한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가르다의 의미가 들어갈 때는 가름. 자, 그 다음에 갈다의 어떤 대신하다, 대체하다 그런 의미일 때는 갈아치우는 거니까 갈음. 그 다음에 가늠은 뭐죠? 가늠. 헤아려 보는 거 말이죠. 예, 자, 이 경기는 승패를 가늠하기가 어려울 만큼 팽팽하다. 예, 누가 이길지 참 헤아려 보기가 어렵다 이거잖아요. 그때는 가늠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12번 봅시다. 해야 할 일은 제쳐두고 애먼 일을 붙들고 있다. 자, 여기서도 자, 해야 할 일은 제쳐두고 애먼 일을 붙들고 있다. 여기서 딱 들어오는 게 애먼, 어이 애자가 아니라 아이 애자입니다. 그렇죠? 예, 애먼. 자, 우리 뭐 이런 얘기 하죠. 엄한 사람 찾지 마라. 예, 애매한 사람, 예, 애매하게 이렇게 하지 마라 이거잖아요. 자, 여기서 애매하다 할 때 애자가 아이 애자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애먼 또 아이 애먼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제쳐, 자, 어떤 일은 제쳐두고 어이 제자 맞죠? 예, 제쳐두다. 상대방이 달려드는 선수를 제치고 골을 넣다. 아니면 2등이 1등을 제치고 우승을 했다. 이때 어이 제치다. 이런 게 있죠. 예, 그래서 자, 이런 것들 자, 잘 아시고, 자, 그러면 요번 것들은 상당히 좀 까다로운, 예, 그런 것들이 꽤 있었죠. 자, 여러분들 또 차근차근 공부를 또 잘 익혀 나가시기 바라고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